이렇게 어, 사계절이 있다 하면 여기가 축이 되고 여기가 이제 미가 됩니다. 여기를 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뭐라고 합니까? 여기를 술이라고 하죠. 그러면 지축이 이렇게 그어지게 되죠. 지축은 기울기가 있습니다. 삼 점 오 도라고 이제 보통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봄이고 여기는 여름이 되죠. 그러면 확산 상승이 더 확산 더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양이라고 그러고, 근데 이 양의 기운이 음으로 이렇게 넘어간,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거죠. 봄, 여름은 같고 가을, 겨울은 같고, 결국은 두 개로 쪼개면 봄, 여름과 가을, 겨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봄에서 여름은 확산 상승, 그 다음에 가을에서 겨울은 응축 하강 운동이 일어납니다. 확산 상승, 응축 하강, 확산 상승에서 응축 하강으로 이렇게 쭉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진이란 건 의미를 특별히 줄 필요가 없죠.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이란 건 그냥 확산 상승이 계속 일어나는 그 시기고, 그 다음에 응축 하강이 계속 일어나는 시기가 이제 술, 술해자 쭉 이렇게 일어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주역 같은 경우는 여기 축과 미, 여기를 두 개만, 이 두 개만 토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역에서는 축 자리를 간토라고 이렇게 말하고, 그 다음 미 자리를 이제 곤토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진이란 거는 확산 상승이 계속 이어지는 때고, 그 다음에 가을과 겨울은 응축 하강이 계속 이어지는 때고, 그러기 때문에 술과 진은 특별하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것이 이제 주역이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간과 지지는 다르다. 지축의 기울기 때문이다. 지축의 기울기 때문에 천간은 오행 운동을 하고 지지는 사계절 운동을 합니다. 명리학은 제, 제대로 된 교육과정이 없어서 체계적인 교육을 받지도 않고 사주풀이를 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다. 마치 초, 중, 고 학교도 졸업하지 않는 어린이가 돈을 벌겠다고 사회로 나가는 격이죠. 그래서 음양이나 천간 지지를 구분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이제 허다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천간의 토는 무토와 기토가 있다. 양간인 갑, 병, 무, 경, 임의 가운데 무토가 있고, 음간인 을, 정, 기, 신, 계의 가운데 기토가 있다. 무토든 기토든 토는 방향을 전환시킨다. 무토는 더 확산, 더 상승 운동을 응축 하강 운동으로 전환하고, 기토는 더 응축, 더 하강 운동을 확산 상승 운동으로 전환한다.